자, 유튜브 보시는 분들 안녕하세요. 눈깔사탕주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캡틴 김수호님이죠. 카스하신 비제이 중에 제일 구독자가 많으신 캡틴 김수호님이 뽑아준 듀얼소드 팬텀 슬레이어와 흑우나이트 육 강으로 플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맞다. 물풍선 없어도 되겠죠? 꼭 이래. 항상 처음 들어오면, 그리고 마지막 라운드 되면 꼭 좀비야. 이 새끼들은. 아유, 말을 말아야지. 개새끼들. 에휴. 아무튼 이게 바로 수호님이 뽑아준 펜슬이란 말이죠. 그리고 난 숙통 이 새끼야! 이렇게 숙통을 쳐야지. 원래 듀펜슬, 듀백원, 메런 이 세 개 중에 하나라도 있으면 그 새끼 빨리 숙통 쳐야 돼. 알겠지? 이 숙통을 안 치면 안 돼. 하나라도 가지고 있으면 나중에 골치 아파진단 말이요. 무조건 숙통 쳐야 됩니다. 특히 메런. 듀백원이랑 듀펜슬이야 뭐 촉수질을 해서 잡든 뭐 어쨌든 한다 그래도 메론은 반드시 숙통을 쳐야 돼. 안 치면은 큰일 나요 아주. 오야 씨. 아, 까비. 뭐 어차피 첫 판은 좀비가 좀비였으니까 어쩔 수가 없네요. 일단은 어시스트를 좀 따는 쪽으로 플레이를 좀 해야겠다. 지금 금지가 뭐냐? 이렇게 금지면 잠깐만. 차라리 부두를 하는 게 낫겠다. 네, 어시스트를 따려고 했는데 킬을 먹어버렸네. 오, 깜짝이야. 뭐니? 아, 이거 이 새끼들. 이거 모여야지. 이걸 뭘 하든가지 이 새끼들아. 어? 일로와. 게이볼그잖아. 아, 나 이런 젠장. 야, 재수없어 젠장. 아, 저 어떻게 잡냐? 일단 빼자. 애들이 다 같이 모여서 뭐 어디 한 곳을 집중, 집중적으로 뚫어야 되는데 새끼들이 다 이러고 있으니 뚫을 수가 있나 이걸? 일단 어시스트. 어시 점수를 먹고 이럴 때 마침 또 이렇게 개꿀. 역시 나는 존나 고수요. 응? 이런 것도 다 하고 말이야. 일단 빼자. 회복. 야, 너 내가 회복, 회복시켜줄 테니까 고마운 줄 알아. 헤비. 헤비랑 부두는 효율이 아주 딱 좋아요 아주. 응? 근데 저 위를 뚫어야 되는데 이 새끼들은 다 여기 모여가지고 어떡하니? 이렇게 해서 어, 그래, 게이볼한테 밀리지 않게 이렇게. 야, 왜 안 꼈어 씨와. 오케이. 어, 큰일 날 뻔했네. 아무튼 껴가지고 그래, 이렇게 메런이 오면은 큰일 난다니까. 저 한 대 안 맞으면 골로 가요 아주. 메런을 조심해야 돼요. 전에 저런 애들을 빠르게 숙통을 쳐야 돼 아주. 일로와 영호. 어딜 도망가?
안녕, 개꿀. 킬 많이 따죠, 이번에. 아, 근데 이거 어떻게 안 될 것 같네, 이, 여기 이상은. 아하, 까비. 제만! 어쩔 수가 없네. 그래도 뭐 오감염 땄으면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아주 깔끔하죠. 흑우나이트 육 강과 수호님이 뽑아준 두 펜슬을 한번 써봅시다. 마침 여기 스팅도 금지고 벤시도 금지고 데이모스도 금지고 중요한 애들이 다 빠졌어요. 아주 펜슬로 아주 지랄하기 딱 좋아 여기. 어? 너 같은 놈들 말이야. 어? 돼지를 들면 니가 어쩔 거니? 마침 여기서 당나를 한번 실험해볼까? 몸샷이 한 이백오십 정도 뜨네요. 나쁘지 않아. 팔백, 헤드샷 팔백. 근데 저거를 잡진, 잡았네? 오, 야, 세다, 세. 확살 없이 헤비 잡을 정도면 엄청 센 거지, 뭐. 일단은 일좀을 한번. 야야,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 이런 젠장. 어시스트 점수! 어시스트 점수! <clears throat> 오우야, 위험한 애가 왔어. 이러면 큰일 난단 말이죠. 아직 확살이 있으니까 저건 안 할게요. 그 뭐니? 뭐라 그러지? 이름이 기억이 안 나. 캔슬인가? 이름이 뭐였지? 일단은 저 위험한 영좀 새끼부터 밀어놓고 있죠. 저 새끼 한 번 오면 끝장이에요, 끝장. 무적키고 들어오는 순간 우린 다 좆땡겨. 뭐야, 안 죽었지? 죽었으면 화낼라 그랬어. 오이씨, 제일 위험한 새끼가 왔어요 지금. 대가리만 딱 노려서. 어? 뭐야 얘. 나는 일단 영점만 견제할 테니까 니들이 쟤들 잡으렴. 쟤 무적 키고 들어오면 답 없어 저거. 어? 무적도 없었나 보네. 빠졌었나 보구만. 일로와. 대패도 좋은 걸 확인을 했고 당나도 킬 많이 먹었습니다. 이제 듀펜슬로만 잡으면 되는데 이 새끼들이 없네. 여기 없지? 어시스트나 따자 이럴 때. 삼백. 또 사백 개꿀. 오야, 뒤 조심해라. 뒤 조심해라. 쟤들 있다. 뒤 조심해라. 오케이. 펜슬 들고 한번 설쳐볼까? 그래 너 자식. 아, 펜슬 아주 좋습니다. 이거 채 썰고. 여기도 있냐? 여기 있구나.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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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너 나한테 죽어야지. 펜슬질로 죽어야지 아저씨. 채 썰. 어디 갔어?
함부로 날리지 말어 이것들아. 이 미친놈들 같으니라고. 야, 함부로 날렸다가 임마 내가 죽으면 어떡할래. 하여튼 정신 나간 놈들. 아무래도 펜슬로 킬 먹긴 글른 것 같아. 당나질이나 존나게 합시다잉. 오이 아이씨. 오이 존나 놀랬네 미친놈. 아유 저거지. 정신을 놨어요. 하여튼 오 킬로 메론보다 킬을 많이 먹었네요. 역시 당나 좋아. 당나 육 강이 이거 처음에 평가가 별로 안 좋았는데 이거 엄청 좋아요 이거. 당나 육 강을 왜 저평가하는지 모르겠어. 잠깐만, 이 새끼들 중에 좀비가 있을지 몰라. 조심해야 돼. 수호의 칼날! 수호! <laughs> 씨. 수호님의 펜슬은 쓰레기였던 걸로. <clears throat> 장난이고요. 펜슬이 있을 땐 이렇게 열심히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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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되는데 하필이면 팔라딘이야. 젠장. 아유, 걸려도 하필이면 팔라딘이 나오니. 근데 여기도 팔라딘 있냐? 대패 있네 대패. 아, 이런 젠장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냥 버릴까 얘? 좀비 진화용으로 쓰고 그냥 버리지 뭐. 어차피 스팅도 금지고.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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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뭐 하나 더 있어? 없잖아. 나도 순간 어리버리 깠는데 쟤들도 어리버리 깠네? 좋아요. 다행이지 뭐. 없고 없고. 저기 불 켜져 있는 거 보면 저 아래 일단 여기부터 봅시다. 여기서 설치면 답이 없는데. 막판 저기로 가야겠구만. 근데 이거 좀비 금지가 하도 많아가지고 이걸. 야, 스탬프야, 밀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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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할 수 있어. 밀어줘. 그렇지. 밀어줘. 밀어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전망할 두백원을 잡는 거야. 아이고, 이거 미안해서 어쩌나. 체력 회복을 하는데. 두백원 총알 다 빠지면 넌 끝장이야 임마. 어? 어이구, 무적까지 쓰셨네. 아이고, 미안해서 어떡하나. 베놈이 이게 아주 단단하단 말이지. 함부로 뚫을 수가 없어요 이게. 그래서 다른 애는 어디 갔냐? 이 아래 있구나. 야, 밀어. 오케이. 다 했어. 이제 어딨어? 소리가 들리는데? 아, 팔라딘이구나 남은 놈이.
팔라딘이면 이거 밴시, 데이모스, 스팅 셋 중에 하나는 풀려 있어야 되는데 없어도 정공법으로 뚫으려나 이거? 아니 스팅, 밴시, 데이모스 이 셋 중에 하나는 꼭 풀어놔야 돼요. 안 그러면 좀비가 이기기가 조금 힘들어. 방어적인 애들 전술로 나오면 이 꼴 난다고. 지금 한 명 상대로도 이, 이러고 앉아있는데. 야, 이거 큰일 나네. 잡았다 그래도 다행이네. 그래도 잡았으니까. 자, 막판은 안방에 있는 저기 뭐야 눈사태 일어나는 벽장 가가지고 살리고 있어야지. 젠장. 에이. 에이. 영웅? 영웅? 아이 씨발 좋아. 까짓 거 영웅 하지 뭐. 없네. 에이. 일단은 처음에 사리고 있고. 돌격을 할까? 이 젠장. 오기만 해봐. 아주 대가리 날아가는겨. 어디 갔니? 이 근처에 소리 들렸는데. 에이. 어이구 저기 있구만. 에헤이 저거 무빙 치면 약간 좀 껄끄러운데. 있고 뭐 좆된다 싶으면 바로 자살하지 뭐. 뭐야, 잘 안 맞네 이게. 그럼 펜슬로 찍어버려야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오이씨. 야, 비온다 비와. 어우야 이씨. 에라 이 새끼야. 이것도 맞아봐. 야, 이것도 맞아봐 이 새끼야. 어우야, 내가 죽겠다. 아, 이 새끼 각지기 힘들게 하네. 한 마리 잡았다. 이제 죽어도 돼. 아니다, 한 마리만 더 잡고 가야 되는데. 어디 보자. 어이 씨발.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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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헤비 온다. 좆됐어. 안 오네? 으이 씨발 깜짝이야. 야 이 새끼야. 놀라키게 할래? 어이 존나 무섭네 씨발 미친 새끼. 면상에다 씨발 뭔 이상한 족같은 마스크를 채우고 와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아주. 미친놈 같으니라고. 아유 씨. 공포게임보다 더 무서워 이게.
없나? 없네. 아유, 헤비 온다, 헤비. 저 헤비 새끼. 아유, 저 돼지 새끼. 오기만 해봐, 아주. 야, 이 새끼야. 대가리 맞아라, 이 새끼야. 어? 니가 이걸 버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어? 버티네, 이 새끼. 이 개새끼 이거 버티는 거 봐라. 어떻게 버텨? 왜 안 죽어? 십 퍼센트. 아, 아 맞다. 캔슬할걸. 아, 병신. 아유, 이 멍청한 새끼. 그것도 모르고 캔슬도 안 하고 있어요, 아주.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아무튼 손이 뽑아준 펜슬과 이 뭐니 흑우나이트는 굉장히 좋은 걸로 생각이 됩니다. 역시 펜슬 뽑기 잘한 것 같아. 처음에는 와가지고 아 이거 좀 그냥 펜슬만 얻었고 십팔만 원이나 썼는데 약간 이게 좀 수지가 안 맞는 거 아닌가 생각을 했는데 괜찮네요, 되게. 오케이, 바로 들어왔고 마침 또 라운드 얼마 없네. 영상 끄기 또 올라가라이. 설마 이 당나가 이거 어? 여기서 아주 왔다요, 왔다. 이런 애들 잡을 때. 어, 저기서 바로 날라오는구나. 아이고, 이 가뜩이나 에임도 안 좋은데 이거? 치기도 어렵게 만들어놨네 이거. 스팅도 있네. 어휴, 미친놈들 지랄을 하네 아주. 일단 요렇게 하고 안되겠어요. 여기다가 있는 온 놈들 다 조, 조져버려야지. 야, 뭐해, 펜슬로 찍어. 아이, 이런. 안되겠다. 내가 찍어야지. 죽어 이 새끼들아. 아, 이런 젠장. 내것 개꿀. 난 이렇게 죽이는 게 더 멋있는 것 같아. 아하, 이런. 저기는 별로 좋은 명당이 아니다. 하여튼 저놈의 러스터윙이 문제예요, 러스터윙이. 그래서 사 도움 일 킬 했으니까 나쁘진 않죠. 황기통. 거봐, 이거 봐. 꼭 마지막 라운드만 되면 좀비야, 좀비는. 에휴, 내가 참 기가 막혀가지고. 그래, 뭐 스통까지 끝이지 뭐. 얘는 별거 없고. 야, 안 비켜? 뒤질라고? 너 안 비키면 이 새끼야, 너 스통이야 임마? 어, 이 새끼야, 스통이야 이 새끼야. 어휴, 어휴, 미친놈 봐라 이거. 어휴, 뒤질라고 아주. 나가 이 새끼야. 안 나가네 저 새끼. 음, 내가 여기서 길막지 뭐 그럼. 니가 뒤로 가 이 새끼야. 어우야, 팔라딘 왔다. 킴. 뭐야 저거, 뭔 소리야 저거. 안 보여. 킴까지밖에 못 봤어. 나와 이 새끼야. 저기로 또 어떻게 올라가냐. 아이, 내 젠장. 촉수가 맞아버렸네. 나와 이 새끼야.
잡을 수 있겠지? 안 되네? 일단 바운서한테 빨리 죽어야겠다. 그렇지. 헤드 안 맞았죠? 지금 뭐니 나 단계. 오케이, 강수. 이러면 저기 뚫는 방법이 있지. 힘들게 체이스 안 써도 됩니다. 심지어 조폭도 안 써도 돼? 이거 얼마나 편해. 다만 이거 내가 숙련이 안 돼 있어가지고. 야, 못 올라가면 나와 이 새끼야. 오야 이씨. 오야 이씨, 잘못 눌렀다. 아니야 아니야, 빠져나갈 수 있어. 빠져나갈 수 없네. 펜슬이었네. 너무 빨리 눌렀어. 아유, 타이밍. 러스팅을 쓰기, 쓴 적이 별로 없어가지고. <clears throat> 차라리 체이서가 나은데, 하여튼 이놈들이 체이서를 하향을 먹혀가지고, 아유. 안 보고 있지 지금. 가보자. 어이. 와, 이걸 안 먹는다고? 이걸 씨발 비누손이? 네, 저는 러스터잉 절대로 쓰면 안 되는 걸로. 하던 대로 부두나 뭐 이런 애들 해야 돼. 킬 따려면. 어우야, 팔라딘 육강 멋있다. 어쩐지 세더라. 키미노나마에와. 아, 그거구나. 나는 김, 김이라고 써있길래 김씨인 줄 알았네, 김씨. 아직 펜슬의 참맛, 소니 뽑아준 펜슬의 참맛은 다 못 봤는데 뭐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아요. 제 평점은 펜슬 생각보다 괜찮았어. 구 점, 구 점 오 점 주고, 당나도 진짜 괜찮아. 당나도 구 점 오 점. 당나 진짜 좋아요, 이거. 흑우라면 육만 원 쓰고 꼭 뽑으세요, 이거. 엄청 좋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